동백통 써보셨습니까?
어떤 거요?
동백통이요.
동백통이 뭐예요?
좀 써보셨는지
오늘 점심시간에 써봤어요. 네.
혹시 어떠셨습니까, 써보니까?
오늘 써봤는데 배달이 안 오더라고요.
동백통, 부산시가 출시한 공공배달앱의 이름입니다. 민간 배달앱과 달리 가입비, 광고비와 중개 수수료가 없습니다. 소비자들이 지역화폐 동백전으로 결제하면 캐시백 10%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민간 배달앱에 비해 적은 가맹점과 알 수 없는 이유로 주문 취소가 뜨는 오류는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동백통은 과연 자영업자와 소비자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을까요? 국제신문 뉴스레터 뭐라노가 알아봤습니다. 부산시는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와 같은 민간 배달앱의 독점 체제를 완화하기 위해 동백통을 출시했습니다. 민간 배달앱의 가장 큰 문제점은 과도한 수수료. 배달의 민족에 가입한 소상공인들은 특정 동네에서 배달 가능 가게를 알려주는 이른바 깃발 꼽기 한 개당 월 88,000원을 내거나 주문당 매출액의 약 10%를 수수료로 지불해야 합니다. 요기요 또한 중개 수수료 13.75%에 카드 결제 이용료 3.3%를 소상공인에게 부과합니다.
이렇게 B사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울트라콜 아니면 뭐 깃발 개수라고 있어요. 그럼 한 개당 88,000원씩 납부를 했어요. 그럼 10개면 88만 원을 납부해야 되는데 지금 동백통 같은 경우에는 10개까지 무료로, 거기서 금액 차이만 해도 거의 100만 원 차이가 나고요. 이제 오픈리스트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거기 같은 경우에는 그 총 매출의 퍼센테이지로 수수료를 가져갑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작게는 12%, 많게는 한 15%, 18%까지도 가져가요. 그러면 그 매출이 어마무지하다는 거. 거기는 배달료까지 포함이 돼요. 그러면 거기에 배달료는 뭐 한 건당 10,000원씩, 15,000원씩 또 배달료가 나갈 수 있어요. 그런 배달료까지 주고 나면 거의 마이너스를 내고도 배달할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민간 앱을 보시면은 이 가맹점 가입비에서 한 5만 원, 매월 5만 원 주는 데도 있고 8만 8천 원 내는 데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또 중개 수수료가 민간 앱은 6.8%에서 12.5% 정도 또 각각 또 하는 데도 있고 광고비는 또 별도로 또 내야 되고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우리 시에서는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온라인 판매 플랫폼을 해가지고 소비자들에게 그리고 그 가맹점에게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2023년까지 음식점 5천여 개, 전통시장 500여 개 점포를 입점시킬 계획입니다. 현재는 음식점 944곳과 전통시장 134개 점포, 중소기업 제품 1,051개를 동백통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백통의 우리 동네 매장 코너에서는 가전제품, 꽃집, 정육점처럼 기존 민간 배달앱과는 다른 상품도 서비스한다고 합니다.
현재 제일 큰 거는 수수료.
그리고 광고료, 뭐 가맹비 이런 부분들이 아예 없다는 자체에서 지금 뭐 기존에 쓰고 있던 배달 앱들과 전형적인 차이가 난다. 그리고 저희가 가맹점주이지만 저희 또한 유저이기 때문에, 사용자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사용하고 캐시백을 받는다는 이 자체가 큰 혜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나라 지원 사업이다 보니 연속성이 없습니다. 결국에 지원 사업이 끝나면 우리 고객들, 유저들, 우리 사람들은 주문할 이유가 없어져요. 캐시백을 받지 못한다던가 지원 사업이 끝난다던가 했을 경우에 잠시 반짝하는 사업이 되면 안 된다. 그게 가장 큰 거죠.
동백통 앱에서 지역화폐 동백전을 이용해 결제할 경우 캐시백으로 10%를 돌려받을 수 있는데요. 현재 출시 이벤트로 5%를 추가해 총 15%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BNK 부산은행에서도 동백통에서 부산은행 카드로 결제하면 500원을 돌려주는 이벤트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직접 동백통을 이용해 H치킨집의 기본 후라이드 치킨을 주문했더니 동백통과 배달의 민족 모두 18,000원으로 가격은 같았습니다. 대신 동백통은 15% 캐시백으로 2,700원이 할인된 15,300원만 결제가 됐습니다. 부산시는 동백통의 총 매출액이 300억 원에 도달할 때까지 5% 추가 캐시백 이벤트를 계속할 예정입니다. 동백통이 개선해야 할 점도 많습니다. 우선 등록 가맹점이 민간 배달앱에 비해 적습니다. 동백통을 처음 들어봤다는 소비자가 있었는데요.
동백통 써보셨습니까?
어떤 거요?
동백통이요.
동백통이 뭐예요?
좀 써보셨는지
오늘 점심시간에 써봤어요. 네.
혹시 어떠셨습니까, 써보니까?
오늘 써봤는데 배달이 안 오더라고요.
제가 또 동백전 택시도 좀 애용하는 편이고 했는데 15% 캐시백 돼가지고 좀 좋더라고요. 근데 업체들이 좀 부족한 점이 있는데 어떻게 개선 사항이나 이런 건 있는지 좀 기대가 되는 그런 어플이었어요.
동백통과 부산 남구청이 2020년 출시한 공공배달앱 어디고는 성격이 유사합니다.
동백통과 어디고는 둘 다 소상공인들의 경영 안정을 위해서 출시한 앱으로 소상공인에게는 비용 부담이 없는 판매 채널이 추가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비자도 동백통과 어디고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혜택을 모두 이용할 수 있게 되고 민간 배달 앱을 이용하는 횟수가 줄어들고 있어서 소비자와 소상공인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부산을 대표하는 온라인 배달 서비스가 될 동백통. 소상공인에겐 매출 증대와 부산 시민에겐 할인 혜택을 준다는 목표처럼 지속적인 상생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뭐라노가 지켜보겠습니다.